안녕하세요. 댓티비 요원 옴디롬디입니다. 여러분은 문화, 교육, 외식, 커피랑 디저트, 봉사에 실버 혜택까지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해결할 수 있다면, 그리고 그곳이 우리 동네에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그 어마어마한 곳, 이 옴디롬디 요원이 한번 취재해보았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처음 소개해드릴 로뎀과 사람들의 공간은 놀이터 카페라는 곳이에요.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과 맛있는 음식까지 대접해드리는 곳이랍니다. 어르신들만을 위한 공간이냐고요? 아닙니다. 전 연령이 입장 가능한 곳으로 청소년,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카페 메뉴도 굉장히 다양하고 식사도 준비되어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답니다. 옴디롬디 요원의 픽은 크림 파스타예요. 생각만 해도 침이 고인답니다. 추천드려요. 오늘은 마침 잔치국수 무료 나눔이 있는 날이에요. 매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반에서 오후 한 시 반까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음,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어르신분들뿐 아니라 기부금을 내면 저희도 이 맛있는 국수를 먹을 수 있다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진짜 맛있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 약간 시장 맛집 골목에서 먹는 그런 잔치국수 맛이야.
인정, 인정.
저 확실히 장을 넣어서 먹으니까 맛있다.
맞아. 장도 치고, 이렇게, 알죠, 알죠, 김치. 이렇게 딱 먹는 거.
음, 김치 넣어서 먹어야 된다. 김치도 넣어서. 음, 음.
너무 맛있어서 국물까지 후루룩! 한 방울도 놓칠 수 없었어요. 도시락도 직접 만들어서 납품하신다고 해요. 건강하고 트렌디한 도시락에 그 맛도 일품이라 학교, 교회, 관공서까지 입소문이 잔뜩 퍼지고 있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기 도시락 가지고 왔는데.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예.
이렇게 맛있는 걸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가 최대한 맛있게 예쁘게 준비한다고 해드렸습니다.
아유, 대접, 대접받는 기분으로 잘 받겠습니다.
네, 네, 네. 요거는 저기 혹시 가져가실 때 불편하실까봐 요건 조금씩.
네. 아, 네. 어머나 세상에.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네, 신천동에 사는 강행순이라고 합니다. 아, 저기 로뎀에 제가 직을 갖고 있는 건 이사로 직원 관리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한 삼십 년 정도 됐어요. 지금 신천동에 제가 사는 게. 그리고 동에서도 활동을 한 삼십 년 정도 하고 새마을 분야에서부터 쭉 해왔어요. 청소년 지도위원도 하고 지금 현재 맡고 있는 게 신천동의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회원으로 있고 또 지금 시흥시 교통봉사대 대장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우리 로뎀과 사람들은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봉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식사, 어르신들 이제 어르신들 아니라 동네 분들이 오셔서 드실 때, 어, 식사에 커피까지 해서 육천 원씩, 식사만 하면 오천 원. 예. 그렇게 하고, 근데 그건 안 남아요. 그냥 봉사 차원에서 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뭐 브런치, 커피 다 하는데 정말 사회적 기업이라 싸요. 이제 동네 저 우리 시흥시에서 물건들을 갖다가 싸게 판매를 해주는 거예요. 저희가 뭐 파, 받는 게 아니고 지역의 주민들을 위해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판매를 하고 로뎀과 사람들은 될 수 있으면 동네 분들을 위해서 싸게 해서 깨끗한 올바른 밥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어르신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안 오셨는데 한 분 한 분 오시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보통 국수를 끓이면은 다 삶아놨다가 주잖아요. 근데 저희는 한 분 한 분 오실 때마다 새로 끓여서 얼음물에다 씻어서 그렇게 뜨거운 물에 튀김을 해서 이렇게 드리는, 그래서 정성을 봉사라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정성을 들여서 하고 있어요. 다 와요. 젊은 사람, 나이 먹은 사람 다 오셔서 드시고 가는데 또 오늘은 좀 그래도 많지 않아서 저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오실 때는 많이 오실 때는 육십 명 정도도 오셨어요. 근데 교대로 가, 가기 때문에 네 명 잡수고 여덟 명 잡수고 이렇게 교대로 교대로 가기 때문에 겹치지를 않아요. 오늘도 보셨다시피 예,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지금 프로그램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르신들 프로그램 뭐 활동이라든지 웃음 치료라든지 꽃으로 하는 이런 것도 하고 있는데 지금 어르신들이 별로 없, 이게 코로나 때문에 잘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좀 되면 여덟 시까지 하고 열 시까지 늘릴 겁니다. 근데 우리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토요일까지 하고 일요일 날은 쉽니다. 우리 로뎀과 사람들은 항상 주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로뎀과 사람들의 공간은 로뎀 아이돌봄 나눔터라는 곳이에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이곳은 예쁜 무지개 계단을 올라가면 나오는 곳이랍니다.
대그룹실, 소그룹실, 주방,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로 공간이 나누어져 있어요. 선생님들과 함께 다양한 교육활동을 진행하기도 하고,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먹기도 하고, 친구들과 어울려 놀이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돌봄 나눔터를 운영하고 있는 정은아 센터장입니다. 어, 여기 돌봄 나눔터는 아동들과 선생님들이 같이 화합하여 만들어가는 공간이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함으로써 아이들의 성취감도 느낄 수 있고, 그다음에 선생님들과 서로 소통하면서 저희들이 공간을 만들어가는 돌봄 나눔터입니다. 아, 대상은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다 들어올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어, 고학년 학생들은 거의 학원으로 많이 가는 방향이 되어서 어, 거의 저학년 학생들이 위주가 되고 있습니다. 등록은 음, 나눔터를 알고 계시는 분은 여기 오셔가지고 서류를 받아가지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 요즘에는 시흥시에 들어가면 어, 시흥시 플랫폼 그래가지고 아이 교육 돌봄 서비스로 들어가셔가지고 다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어, 시흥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서 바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까지 이렇게 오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운영 시간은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처음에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위드 코로나라 그래서 아이들이 학교를 가는 상황이 되어서 아이들 하원하고 나서부터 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온라인으로 줌으로 하는 수업이 있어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는 그런 시기 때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 어, 학기 중에는 한 시부터 여섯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신입생은 없습니다. 항상 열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부모님들께서, 어, 우리 자녀들이, 어, 친구들과 어울리고 되도록이면 많은 것을 경험하고 싶으실 때는 언제든지 찾아오셔도 됩니다. 아이들이 꿈꿀 수 있는 곳, 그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는 곳이 돌봄 나눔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을 먼저 이곳에 보내주시면 저희들과 함께 새로운 것도 체험을 할 수 있고, 어, 더 좋은 곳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로자에 그 다음에 댐, 댐은 영문으로 사람. 그래서 지역과 사람을 잇는, 저희가 생각하는 취약계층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범주가 넓은 것 같아요. 우리의 생-, 고정관념보다는 뭐 오십 대 이상이 되면 먼저 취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취약계층이고, 학교 밖 친구들은 뭐 말할 나위도 없고, 실제적으로 대학은 나왔지만 어, 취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취약한 부분들도, 그러니까 되게 다방면의 그런 힘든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그 기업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교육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그런 마음을 도닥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좀 가지면서, 그리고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다듬어 가는 곳, 만들어 가는 곳, 그리고 즐거운 일자리를 만들어 가는 곳. 그래서 로뎀과 사람들은 지역에서 희망을 주는 자그마한 불씨 같은 곳이다. 저희가, 어, 시흥시에는 지금 현재 배울 수 있는 배움의 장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프로그램도 되게 많고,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단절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에서는 되게 많이 활성화를 하는 부분이 소규모 작은 공간에서, 그러니까, 어, 지금 저희가 여기 신천동에 있는 문화카페 루프탑이라는 곳과 같이 조인해서 지금 하는 사업이 뭐냐면은 별다방이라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시흥시에서 이제 강사비를 지원을 해주고, 그리고 문화카페 루프탑 그 공간을 무상으로 거기를 대여를 해주면 지역 주민들과 수업을 진행하는 사업인데, 어, 다양한 수업을 진행을 할 수 있어요. 다섯 명까지 모일 수 있는 공간에서 다양한 수업을 가지고 진행할 수 있는 곳이 별다방이라는 시 사업이에요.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마 별다방에서 다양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로뎀과 사람들은 계속 움직이는, 음, 성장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도 이제 지금 결산을 거진 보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가 시작이 됐는데, 하, 위드 코로나 힘들어요. <laughs> 그죠? 힘들죠? 예, 또 국가 예산도 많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사회적 기업들은 되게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은 국가 재정은 이제 조일 거고, 저희는 어찌됐든 간에 고용 유지를 해야 되고 일은 만들어 가야 하니까. 근데, 어, 모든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버티는 거, <laughs> 버티는 거 대신 이제 그 버티면서 즐겁게 재밌게 일을 하면서 버티는 거. 코로나가 우리를 이길 수는 없으니까. 우리는 코로나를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같이 열심히 화이팅하는 코리아, 화이팅하는 로뎀과 사람들, 화이팅하는 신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시흥시 지역에서 희망을 주는 자그마한 불씨 같은 로뎀과 사람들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